아, 아, 그래서 언니는
항상 헷갈려가지고 헷갈려.
어, 쉽게 갑시다 그냥.
네.
그죠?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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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를
얼마만큼의 일직선으로 올라가느냐가 중요해요.
올라가는
내가 여기서 이거를 빨리 빼, 이렇게. 예, 이렇게 이건 높은 상고 정도밖에 안 되고, 요 정도 올리면 스포츠. 야, 쭉 타고 들어가면 이제 모히칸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네,
일단 일직선으로 쭉 올리세요. 음, 반듯하게. 사실 이런 머리 자를 때 보면, 음, 우리가 이제 빗을 대잖아.
네,
네,
예. 더 이상 들어가지 말라고 빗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거든.
네,
근데 빗이 없어도 우리가 자를 수 있다는 얘기지.
네, 네,
음, 손이 안 흔들린다면. 이렇게 미는 것도 여러 번 배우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음,
여기서 이렇게 나올지, 이렇게 얘가 밀었을 때는 요 정도만 나와도 내가 연결을 하잖아. 그냥 바로 높은 상고가 돼버려.
네,
예.
네,
어, 조금만 올라가야겠다. 그럼 바로 스포츠가 돼버리는 거야. 예.
일자,
이해가시죠?
네,
자, 어디까지 올리냐? 모히칸은 요 백까지만 잡아서 그냥 올려쳐주면 돼요.
여기는 네,
음,
음.
어? 기억이 안 나.
요렇게 나오면 이 면 자체가 우리가 이제 빗대고 깨끗하게 머리를 자르잖아요.
저거,
그 면처럼 깨끗하게 나와줘야 돼요.
네,
한 번에 쭉 밀 때.
네, 네,
네,
얘는 짧은 가발들 있잖아요. 뭐 그런 것들 어차피 저 유튜브나, 아니 유튜브랜다.
네,
저거 당근마켓이 어디든 뭐 중고로 싸게 파는 데 있잖아. 그런 데서 좀 여러 개 사면 한 이, 삼만 원이면 다 쓰던 거 팔잖아.
아,
그럼 그걸 가지고 이제 미는 연습을 좀 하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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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머지는 이제 밀었잖아. 그럼 여기서 이제 좀 우리가 쉽게 접근을 하려고 하면은 빗등 기법을 많이 쓰면 돼요. 빗등 기법.
네,
음. 가면서 빗을 살짝만 들어주면 돼요. 음, 요것만 하셔도 돼요. 요것만 해도 쉽게 모히칸이 나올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자르면서 빗을 설, 살살살살 들어주잖아요.
네,
예, 들어주는 게 되면 가면서 기장이 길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음, 음,
예. 앞머리는 보통 모히칸이 짧잖아. 그럼 짧게 가세요. 여기서. 예, 안 잘리면 빗살로 잘라버려요. 짧게 가고 여기서부터 빗을 살짝 들어주는 거예요. 그럼 가면서 길어지잖아. 그죠?
음,
일단 그런 역할을 이용을 하고, 앞머리 기장은 항상 짧은 거니까 여기서 계속 길게 가면 안 돼요. 이거 어, 시간 낭비야.
네,
짧게 가놓고 빨리 올라가야 돼요. 근데 자, 중간중간에 보면 결이 가, 가운데 가름마다 보니까 결이 있네요. 그죠?
네, 네,
이런 결이. 그러면 이런 저, 이쪽으로 나왔을 때는 내가 일로 들어가면 안 되겠지.
네,
음, 결의 반대 방향으로 치고 들어가.
아,
음.
네,
자, 이 정도로만 빗등해주고, 자, 앞머리도 내가 조금 더 짧게 가야겠다. 그럼 이렇게 여기를 잘라버리고, 잘라버리고 가면서 빗을 들어주고, 여기도 짧게 가고, 만약에 안 잘리면 빗살로 잘라버리고 올라가고.
음,
음. 여기서 이렇게 그냥 타고 들어가면은 같은 기장이 돼버리니까 이렇게 그냥 올라가는 정도로 살짝 길어지게끔 잡아주면 돼요.
네, 돌아서,
얘만 하면 되잖아. 그죠? 음, 쉽죠?
네,
어려운 거 아니잖아. 여기서 빗등만 잘하면 돼. 얘도 마찬가지. 짧으면서 내가 가면서 빗을 들어주니까 가면서 기장이 길어지겠지. 그렇죠?
네,
그런 원리를 이용했죠. 여기서부터 머리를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요 위에를 잡는다 생각으로, 여기 밑에는 한 번만 지나가고 요 위에부터 이렇게 잡아요.
네,
자, 그러면 위에가 이제 어느 정도 다 정리가 됐죠. 그러면 요런 모서리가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네, 네,
요럴 때는 가다가 빗을 살짝 돌려주는 역할을 해요.
아,
십 분 정리하기.
자, 백까지는 그냥 간다 그랬죠?
네,
일절
음, 백에서 살짝 V 모양이 나와요.
이렇게
네,
미세하게. 음, 여기도 빗을 그냥 이렇게 잡는 것도 괜찮아요. 음, V 모양이 나올 수 있게끔. 그리고 V 모양이 나오면서 이런 모서리들을 살짝 잡아주는 거야.
네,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가면 안 돼. 예, 계속 모서리가 생겨.
네,
그러니까 이렇게 돌려주는 역할을 해요. 음. 돌리니까 어때요? 나오죠?
네, 네,
이렇게 V 모양이 나오면서 이런 모서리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얼마만큼의 내가 클리퍼를 이렇게 연습을 했냐에 따라서 이렇게 쉽게 쉽게 잡을 수 있을 거예요.
네,
음. 자, 모히칸이다 보니까 내가 일직선으로 올렸지만 어, 스포츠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안으로 좀 들어가야 되는 느낌이니까, 예, 여기서 살짝 돌려주고.
네,
빗을 보면 빗 방향이 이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네,
여기서부터는 이게 맞춰주면서 여기서 살짝 돌려주는 거예요.
네,
자, 이런 느낌으로 가도 마찬가지로.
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처음에 이렇게 가다가 살짝 꺾어졌잖아.
네.
네, 근데 어, 꺾어지는데 한 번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총 다섯 번이 들어가요. 자, 지금 여기 라인에서 한 번 들어갔죠? 음, 나머지 두 번씩 음, 이쪽으로 약간 꺾어서 올라가다가 꺾어지고, 일로 와서 이쪽으로 가다가 꺾어지고.
아,
라운드니까, 사이드 자체가 라운드니까 여기서도 약간 들어와서 이렇게 왔다가 꺾어지고, 이렇게 들어왔다가 올라와서 꺾어지고.
네, 네. 네.
총 다섯 번 했죠. 그랬을 때 사이드가 하나가 끝나는 거예요. 음, 그냥 이렇게 해서 한번 쭉 진행했다고 해서 사이드가 끝나는 게 아니란 얘기지.
음, 아니죠.
자, 이렇게 돌아와서 살짝 이쪽 라운드 잡아두고, 자, 이쪽 라운드 잡아두고, 이런 식으로.
네, 네,
음. 연결될 수 있게끔, 음, 이런 식으로 올라오게끔.
네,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쭉 올라갔으면 올라가다가 살짝 꺾어져요. 음, 지금 같은 경우는 저 여기는 들어왔어요. 이미 여기는 잘랐으니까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를 자르면 되겠죠.
네, 네,
음. 자, 일단 요거를 기본으로 갔어요. 기본으로 가고, 음, 요 위에 여기는 아직 안 잘랐잖아요.
네, 네,
가위 좀 주실래요?
네.
음.
여기.
분무기 어디 갔지? 분무기 어디 갔지? 자, 우리가 빗등을 했으니까 아마 한 두 시까지, 시계 방향 두 시, 뭐 혹은 한 시까지는 머리가 잘렸을 거예요. 이렇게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럼 여기가 세 시 방향이니까 여기가 두 시 방향, 두 시 자르면서 한 시 방향까지 올라갔을 거야.
네, 네, 네,
그러면 안 잘린 구간이 어디예요?
네,
열두 시 구간이죠. 그렇죠.
네,
그럼 열두 시 구간에서는 손님의 기장을 맞춰줘야 돼요. 여기서 손님이 짧게 갈 수도 있고 조금 길게 갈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여기서 열두 시 정도 한 번 정도 판넬을 잡아주고 한 시 판넬을 잡으면서 이렇게 삐죽하게 머리가 나올 수 있게끔 한번 체킹해줘요. 음.
네,
자, 여기가 길고 내려가면서 짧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짧게, 여기서 짧게 잡기가 힘들어.
네, 네,
그러니까 사이드로 와가지고 한 번에 잡아버리는 거죠.
아,
여기서 이게 기장이 되니까 여기서부터는 머리가 내려가잖아. 그렇죠. 그럼 내려가는 역할을 잘라주는 거죠.
네, 네,
네. 그럼 앞머리 아까 치고 올라왔잖아요.
네,
연결만 시키면 되겠네요. 음.
네,
이렇게. 그럼 여기는 이렇게 갔으니까 이런 식으로 방사선으로 가시면 되겠네요.
네, 네,
음. 이렇게 방사선으로 한 번 정도만 잡아주는 거죠. 음. 자, 뒤에도 동일해요. 여기가 이제 기장이 되니까 내려가면서 짧아지겠죠?
네, 네,
음. 자, 이렇게 모서리. 음. 여기는 짧을 것 같고.
네,
자, 여기도 방사선 이런 식으로 한 번씩만 잡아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손으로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고, 자, 여기는 이쪽 방향으로 내려오면 이렇게 내려, 이렇게 내려가겠죠. 그렇죠?
네.
그럼 여기 열두 시 잡아주고, 자, 음, 열한 시 방향이겠죠?
시, 이시,
이렇게. 열한 시 방향만 이렇게 한번 잡아주고, 이렇게.
음,
음. 음. 튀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커팅을 하는 게 일단 기본 모히칸이 나오고요. 나머지는 이제 질감 처리.
음,
자, 질감 처리 이제 숱 칠 때는 그냥 우리가 싱글링으로 한번, 음, 지나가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한 바퀴씩 딱 빨리 도우세요. 질감 처리. 올라가다가 머리가 엉킨다. 한 번 들어갔다가, 한 번 들어갔다가, 이런 느낌으로 가실 거예요. 자, 짧으니까 크게 엉키는 머리는 없을 거예요. 그냥 바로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자, 이렇게 충분하게 숱을 한 번씩만. 이건 가발이니까 조금 더 자를게요. 이런 식으로. 일단은 여기서 장가위질.
장가위 여기.
자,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checking을 해서 양 옆에 내가 조금 더 굴려주고 싶은 느낌으로 옆가위질로 사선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사선으로. 사선으로 들어와서 여기 끝에, 음, 조금만 더 굴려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미용사든 이발사든 가위질은 기본으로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옆가위질은 항상 그게 스포츠가 됐던 상고가 됐던 많이 써먹으니까 부지런히 배우세요. 그래서 옆가위질 하면서 클리퍼에서 못 잘랐던 약간 삐져나온 머리가 있어. 예, 그게 이제 튀어나온 구간이니까. 옆가위질은 일 밀리미터 커팅 기법이에요. 말 그대로 일 밀리미터가 삐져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시술을 해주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옆가위질을 잘 못하게 되면은 일 밀리미터를 자르려다가 이 밀리미터를 파먹어버려요.
네, 먹어요.
음, 그러면은 아싸리 안 하는만 못하는 그런 결과가 나오니까 충분하게. 자, 그리고 옆가위질은 장가위로 해주세요. 좀 장가위가 없긴 한데 장가위로 해야 이 흔들림이 덜해.
아, 음,
예.
음,
단가위로 하게 되면 흔들려서 안 돼.
음,
자, 금세 또. 자, 안 흔들리는데 이렇게 훨씬 안정감 있잖아. 그죠? 네.
아, 장가위로 하라고요?
응.
네.
아,
장가위를 하라고 지금 갖다 주잖아.
네네.
너 한번 해봐라 이거. 자, 이 정도로 음, 모히칸 스타일은 나왔고요. 여기서 이제 왁스 처리해가지고 스타일링 딱 내면
저 스타일링. 응.
네네.
괜찮아질 거예요. 자,
네네.
네.
수업은 여기까지.
네, 감사합니다.
네.
요거는.
잘 나왔어요.